안녕하세요, 스타안경입니다. 오늘은 눈 피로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체크해 볼 건데요. 지금까지는 눈 피로를 줄인다 그러면은 선글라스를 쓰거나 시력에 맞는 안경을 쓰거나 또는 도수 선글라스를 쓰거나 그것도 햇빛에 대한 눈부심을 차단하는 일일 텐데요. 근데 실내에서 컴퓨터 또는 이제 밝은 조명 아래서 업무 또는 이제 생활하다가 또 야외 생활하게 될 때 선글라스만큼은 아니더라도 눈부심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블루 라이트, 최근에 나오는 LED 조명과 모니터에서 눈으로 직접적으로 많이 쏟아져 들어오게 되는 강한 광선을 차단해주는 렌즈를 몇 번 언급했는데요. 국내 여러 회사, 이제 호야, 자이스, 펜탁스, 또는 니콘, 니덱, 등등등 케미에서도 이제 안경 렌즈를 많이 생산하고 있지만, 차단율이 원천적으로 높으면서 눈 뒤에 망막까지 시력 보호를 해줄 수 있는 안경 렌즈가 루티나라고 나와 있었어요. 루티나라고 하는 렌즈는 단순히 자외선 차단 기능 또는 블루 라이트를 차단하는 그 기능을 뛰어넘어서 눈 뒤에 망막까지 빛이 도달하면서 생기는 빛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마치 정수기 필터처럼 빛을 걸러주어서 불필요한 것들은 걷어내고 망막 뒤에 산화 스트레스, 빛으로 인한 눈피로를 상당히 줄여주는 기능 뿐만 아니라 PUV라고 여기 전방에서 오게 되는 자외선 차단은 100%, 내가 앞을 보고 가고 있다 하더라도 햇빛이 항상 내 앞에만 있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옆에나 뒤에서 오게 되는 자외선, 안경 렌즈에 반사돼서 눈에 들어오게 되는 자외선도 약 95% 차단 효과가 있어요. 이 렌즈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눈부심을 많이 겪고 있다면 그 눈부심마저도 차단하고 줄일 수 있는 그 방법이 나와 있어서 안내를 드립니다. 이거는 필 칼라라고 하는 거예요. 필 칼라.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네 가지 칼라, brown, gray, purple, 그리고 핑크, 네 가지 컬러를 곁들이면서 더 많은 양의 시력보호, 빛으로 인한 차단율을 높이면서 눈부심을 줄일 수 있는 효과를 주는데요.
이것은 필칼라. 여기 일상생활에서도 자연에 가까운 친숙한 4가지 컬러를 적용을 합니다. 루티나 렌즈에다 결합할 수 있는 게 특징이고요. 청색광 차단은 루티나에서도 있었던 것처럼 눈부심도 함께 줄이면서 대비감도, 주변 색과에 대한 이제 대비감도를 높여서 물체, 색상, 글씨의 선명도를 높입니다. 그리고 루티나 소재로 인한 눈의 건강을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여기 컬러는 총 4가지가 나와 있어요. 단순히 컬러만 적용한다는 것이 아니고 화장대를 차단하는 목적으로 눈부심을 줄이면서 일상적으로 쓰더라도 이게 그레이입니다. 그레이에 됐을 때도 피부톤에 큰 변화가 없으면서 눈부심을 줄이면서 컴퓨터로 눈 피로를 또는 모니터 또는 LED 조명에 대한 눈 피로를 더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어요. 이것이 핑크예요. 네. 그리고 여성분들에게 인기 있는 퍼플 컬러입니다. 네, 퍼플 컬러죠. 네. 그리고 일반적으로 인기가 많은 브라운입니다. 이렇게요. 브라운은 매우 자연스러워요. 기존에 청색광 렌즈가 브라운 컬러가 있거나 누래 보이는 이런 느낌하고는 확연하게 다르고요. 이제 보면은 그레이와 브라운을 함께 적용하게 됐을 때 이쪽이 그레이, 이쪽이 브라운입니다. 피부톤에 자연스럽죠? 농도는 컬러 종류마다 약간씩 차이가 있어요. 햇빛에 나간다고 변하진 않아요. 이쪽은 퍼플, 이쪽은 핑크입니다. 네, 이렇게 눈부심을 줄이면서도 블루 라이트 차단과 그리고 대비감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안내드렸어요. 실제 완성된 안경을 바라보게 되면 이것이 루티나 렌즈에 필 그레이가 결합된 안경 렌즈입니다. 눈에 띌 정도의 컬러로 진하진 않으면서도 눈부심을 더 줄이고 사물의 같은 거리에 있는 물체 글씨를 보더라도 더 인식했을 때 더 선명하고 더 진하게 보이는 것이 장점이에요. 그거는 직접 체험을 해보면은 쉽게 알 수가 있어요. 더 진하고 선명하게 보이는 것을 직접 느낄 수가 있습니다. 눈부심이 있다면 또는 빛번짐이 있다면 충분히 시도해 볼 만한 안경 렌즈입니다. 루티나 필칼라.